일단 위버로 일단 힐 다 빨아먹자. 가자. 가자. 이빠이 쏴준 다음에. 어우, 샷! 야, 엄마! 너 거기 있으면 안 돼! 야, 돌진 그만해! 지금 필요하다며. 어우, 쉣! 앙!
뭔 소리야?
깔아주고. 오, 망치! 야, 망치 캔슬 미쳤다. 아, 쉣. 아!
뭐야 이건?
예. 나이스. 방벽 깨주고. 아, 안 돼! 나이스! 라인짱! 대기 살려주고. 생명을 구해요. 나이스. 근데 뭔가 진지한데, 애들이?
올라갑니다.
<laughs> 어우, 리퍼 궁 제대로 못 썼죠? 라이프위버 등장했습니다. 아!
빼기.
아니, 뭐 줬다고로 쏴? 생명을 구해요. 아, 왜 대고? 근데 나 궁 빨리 채우는데? 야, 그걸 왜 뛰어? 그걸 왜 띄우냐? 오, 자탄 먹었고. Nice. Nice. Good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